야, 이거 보세요. 이 박달나무 얼마나 노란가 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아, 오늘은 제 얼굴보다는 이 아름다운 단풍이 더 나을 것 같아 가지고요. 하, 단풍을 한번 찍으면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 온 곳은요, 제가 아, 당귀 뿌리를 조금 어, 채취하러 왔습니다. 여기서 아, 올 봄에 제가 당귀도 많이 봤잖아요. 당귀순도 많이 하고, 아, 눈부셔요. 너무 아름다워요. 자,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 아, 아, 여기는 아, 단풍나무가 많아요. 단풍나무가 많아가지고, 오, 이 단풍의 화려함에 정말 어, 너무 이쁘다. 정말 정말 이뻐요, 이거. 아, <laughs> 어찌 이리 이쁠까요? 아이고, 이제 이렇게 우산나무들도 다 시들어 가네요. 아, 예쁘다.
아, 지금 당귀를 보러 와서 단풍에 오늘도 빠져가지고요. 이렇게 단풍을 또 영상에 담고 다니네요. 아, 세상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찌 이렇게 아름다울까요? 음. 아, 정말 황홀한데요. 황홀한데. 너무 황홀해요. 야, 아, 저 혼자서도 이렇게 잘 놀아요. 아, 아, 물이 졸졸졸졸 흐르고 이 계곡이 참 이쁘네요. 저는 이 계곡을 따라서 내려갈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당귀들이 있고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당귀들이 있습니다. 당귀들이 있고, 이거 보세요. 당귀들도 이제 잎이 지고, 아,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크지 못해요. 아직 크질 못하고, 여기 보세요. 당귀들이 조금 보이나? 아, 당귀들이 이거는 크지 못한 당귀고 얘보다 더 큰 당귀들을 찾을 겁니다. 지금 여기는 당귀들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해요. 자, 이렇게 당귀들이 있고요. 당귀들이 쭉 있습니다. 저 위에까지들 당귀들이 있고요. 아, 보시면은 이렇게, 아, 당귀들은 있어요. 이 녀석들은 채취가 가능한 당귀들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 씨를, 아, 키우고 있는 당귀도 있어요. 아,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이렇게 씨를 키우는 당귀를, 아, 숫당귀라고 하는데, 사실 숫당귀가 아니라 모든 당귀는 암당귀죠. 그렇죠? 아, 이렇게 꽃을 피우고 씨를 키우게 되면요, 아, 이 숫당귀들은 당귀의 뿌리가 목질화가 됩니다. 목질화가 돼가지고요, 아, 그때는 나무처럼 단단하게 돼서 사용을 못합니다. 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자, 지금까지는 이런 상태는요, 어, 이 숫당귀를 사용이 가능해요. 뿌리가 아직은 목질화가 안 됐어요. 이제 뿌리가, 아, 그거 뭐라 그러죠? 아, 목질화가 돼서 더 이상은 사용 못해요. 이 상태일 때, 이때, 어, 당귀를 채취를 하고, 이 씨방은요, 그 상태로, 어, 심어 놓으면요, 씨가 연그러 가면서 씨앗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당귀 번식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하... 사슬의 나무 편상황 버섯이 넓게 자라고 있어요. 제법 괜찮습니다. 이거 하나 볼까요? 제가 이거 보세요. 괜찮아요. 이렇게 괜찮은데 이 정도면 요거 하나만 가져가야 되겠어요. 여기에 예전에 사람이 사셨던 것 같아요. 네, 사람이 사셨던 것 같고, 이 커다란 뽕나무 보세요. 뽕나무가 엄청납니다. 야, 여기 예쁘다. 아, 예쁘다. 어쩜 이런 데서 사셨을까요, 사람들이. 아, 예쁘다. 잠깐 한번 뽕상황버섯을 찾아볼까요? 분명히 뽕상황버섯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아, 어, 사람들이 사셨고 뽕나무들이 간간히 보이는데 뽕상황버섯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살짝만 찾아보고 그리고 당귀 찾으러 갈게요. 아이, 이 어린 뽕상황버섯 자라는 거 보세요. 뽕상황버섯이 이제 유생이 자라네요, 여기도. 아이고 참 작아요. 아주 작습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뽕상황버섯을 하나 봤습니다. 이 뽕상황버섯이 다 썩어가고 있어요. 썩어가고 있는데도 이거 보세요. 어, 뽕상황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었네요. 저는 사실은 얘를 보고 왔는데 얘가 없어서 돌아서는 순간에 이렇게 하나를 봤습니다. <laughs> 아이 참.
너무 어려요. 아, 이 커다란 나무가요, 아, 사슬의 나무인데 이 사슬의 나무가 하나 죽었는데, 와, 이 밑에 보세요. 편상황 버섯이 자라는데 한번 뜯어볼까요? 아, 굵기가 괜찮은데요. 굵기가? 이런 굵기에 편상황 버섯이 있네요. 야, 오늘 편상황 버섯을 아유, 보러 온 게 아니라서요. 괜찮은데요? 이거는 여기 보관하고 가겠습니다. 자, 역시 아, 뽕상황 버섯이 자라고 있네요. 지금 뽕상황 버섯 자라는 거 몇 개 확인을 하고요. 아, 이제 이 계곡을 따라 내려가서 당귀가 있는 곳까지 가볼 겁니다. 당귀가 있는 곳까지 한번 쭉 갔다가 그곳에서 당귀를 갖다 필요한 걸 조금 가지고 가야죠. 아, 예쁘다. <laughs> 요 당귀 보세요. 이 작은 녀석이. 아이고, 여여여. 너무 작은 애가 이렇게 있어요. 아, 이쁘다. 혹시 벌소리 들리세요? 지금 어디서 이 주변에 아, 토종벌이 있나 봐요. 지금 토종벌들이 자꾸 날아다니는 게, 아, 보세요. 애기 당귀들이요. 이 주변엔 애기 당귀들도 많아요. 주변에는 애기 당귀들도 많고요. 아, 이 녀석들 내년에 또 부쩍 자랄 겁니다. 내년에 자라도 이 녀석들은 따 먹을 수 있을 정도 크기가 안 되고 아마 후년에나 돼야 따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아, 소나무들, 와, 정말 굉장합니다. 이 계곡을 끼고 밑에는 소나무들이, 와, 화려하다. 소나무가 이리 이뻐요. 아, 참, 진짜 아름답다.
자, 당귀가 자라는 곳에 왔습니다. 당귀가 자라는 곳에 왔고요. 아, 어디 보자. 아, 이쁘다, 이쁘다. 아, 정말 이쁘다. <laughs> 정말 이뻐요. 아, 야. 여기 어린 당귀가 있고요. 이거 보세요. 당귀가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네요. 아, 어린 애기들 보세요. 어린 당귀들. 여기 밑에. 아, 내년에 또 여기서 우후 죽순처럼 막 당귀들이 올라올 겁니다. 아, 여기 밑에도 봐요. 아직도 푸르네요. 저런 데 당귀입니다. 파란 것들이 다 당귀예요. 자, 여기는 전체가 이렇게 당귀입니다. 전체가 당귀고요. 아, 지금 이곳의 당귀들은, 아, 채취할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는요. 여기는 너무 어리고요. 그리고 있어도, 어, 이렇게 있어도 이런 거는, 아, 여기 보이는 것들은 내년에, 아, 순을 따야 할 아이들입니다. 순을 따야 할 아이들이고, 바닥에 조금 조그만 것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다 이게 당귀예요. 이거 보세요. 아, 당귀. 이게 어린 당귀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 전체가 어린 당귀고, 아, 저는 요 위에서 채취할 수 있는 당귀들이 있어요. 그런 녀석들을 지금, 아, 채취할 겁니다. 아, 당귀 많다. 이거 보세요. 다 당귀예요. 당귀도 골라가면서 해야 돼요. 그래야, 아, 올해 뿌리를 하고 내년에 또, 어, 순을 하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여기는 당귀들이, 이거 보세요. 어린 당귀들도 이렇게 있고요. 많아요. 이거 전체가 다 당귀들이에요. 많다. 이렇게 이렇게 물들어가는 당귀들 보세요. 저 자작나무 아래가 제가 채취할 당귀들이 있습니다. 아, 지금 이 씨를 가지고 있는 당귀에 한번, 아, 뿌리를 뽑을게요. 어차피 얘는 목질화가 되고요. 어차피 이렇게 됐기 때문에 씨도 다 어느 정도 연그렇고, 지금 이거를 갖다 뽑아 가지고 목질화가 되기 전에 뿌리를 갖다 자르면 됩니다. 아, 그리고 얘는 다시 세워 놓으면은 잘 알아서 자기가 씨가 떨어집니다. 아, 바람이 불어서 카메라가 흔들흔들 거리네요. 아, 자, 지금 제가, 아, 당귀 뿌리를 채취했어요. 숫당귀고요. 아, 이렇게 숫당귀 벌써 거의, 어, 씨앗은 떨어졌어요. 자, 이거 해가지고요. 아, 목질화가 되기 전에 이렇게 뚝뚝 끊으면 돼요. 뚝뚝 끌어 가지고요. 예. 아, 이 녀석을 갖다가 사용을 하면 됩니다.
아이고. 아, 당귀는 어, 여성의 보혈작용이 가장 뛰어난 녀석입니다. 예, 그래서 당귀는 어, 여성의 몸을 따뜻하게 만들고, 아, 이 속이 찬 분에게도 좋고 손과 발이 찬 사람한테도 좋아요. 여성분들에게. 아, 당귀는 우리 한약방에 가면 냄새나는 특유의 한약 냄새 있지요? 그게 천궁의 냄새인데, 이 천궁과 당귀 이 두 가지를 갖다가 어, 사용해서 천궁 당귀탕을 갖다가 만들어 사용하면 상당히 좋습니다. 보혈작용이 좋고요. 하여튼 아, 몸을 따뜻하고 깨끗한 피를 만들어주는 데는 아, 이 당귀만큼 좋은 게 없어요. 당귀 상당히 좋고, 아, 몸이 춥고 너무 몸이 차신 분들은요, 천궁과 당귀 이 두 가지를 갖다가 아, 물을 끓여서 복용을 하셔도요, 아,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여성분의 아, 자궁이 차가지고 임신이 안 될 때도 당귀를 먹게 되면은 당귀가 아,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깨끗한 피를 생산하면서 흐르게 해주면서 아, 여성의 자궁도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임신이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아, 야, 이거 당귀들 보세요. 이렇게 아, 어린 당귀들도 있고요. 이거 보세요. 여기는 전체가 이렇게 당귀들이 많아요. 많다, 이 밑에 다. 예, 이거는 내년에 오면 제가 여기서 당귀순을 채취할 수 있을 거니까, 아, 이 정도들은 그냥 두고 다녀야 돼요. 얘네들은 그냥 두고 다녀야 내년에 와서 제가 또 당귀순을 채취합니다. 하, 많다. 당귀 상당히 많아요. 아, 정말 울긋불긋합니다. 완전히 노란색에 붉은색에, 아, 이렇게, 아, 바람도 솔솔 불어지고 이 한적하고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는 데서 이런 데서 이렇게 여유롭게 단풍 구경하면서 아, 다니는 거 얼마나 좋은지요. <laughs> 지금 단풍 구경하러 가면은 와, 사람들 때문에 치여요, 치여. 사람 많아요. 차 많아요. 정말 사람 많고 차 많고, 그쵸? 아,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곳을 혼자서 아, 여유롭게 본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아, 붉다, 이쁘다. 저는 이제 어느 정도 당귀를 좀 채취해 가지고요, 아, 가는 중입니다. 이제 차로 가는 중이고요. 저 골짜기 가서 물 한 잔 마시고 그러고 가려고 합니다.
아, 아름답다. 예쁘다. 정말 예쁘다. 아, 이게 뭔가, 아, 이런 환상적인 곳이, 아, 존재하다니요. 예? 아, 어휴, 너무 예뻐. 어, 아, 세상에. 그림과 같은 곳이에요. 그림과 같은 곳. 아, 야, 저 개울에서 골짜기에서요, 물 좀 먹고 가야 되겠어요. 정수기로 물 좀 받아가지고 마시고 가야 되겠어요. 야, 좋다. 어, 어, 이거 뭐, 이런 걸 보면 누가 와 소리 안 하겠습니까? 누구든지 와 소리 나올 거예요. <laughs> 이 골을 타고 올라가 봐야 되겠어요, 일부러. 아, 아, 야, 지금 당귀를 해가지고 생각 없이 가다가요, 이렇게 뽕상버섯을 또 하나 봤습니다. 뽕상버섯을 봤고요. 저 위에 아가들 두 개가 있네요. 아가들이 두 개가 이렇게 또 있어요. 자라고 있어요. <laughs> 야, 이거 보세요. 뽕상황버섯을 아, 봤습니다. 야, 여기서 어떻게 생각도 전혀 못했는데 죽어있는 나무입니다. 아, 지금 당귀를 어, 해 가지고 차가 있는 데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차가 있는 임도까지 다 올라왔고요. 아, 오늘 이곳에서 당귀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예쁜 이 단풍들을 구경하고요. 그러고 아, 뽕상버섯들이 자라는 것을 보고 그러고 왔습니다. 아, 하루가 정말 즐거웠어요. 행복하고 즐겁고 몸은 힘이 들었어도요, 그래도 아, 행복했습니다. 제 차는 바로 요 위에 있습니다. 보이시죠? 하, 자, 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와, 불이 너무 세다. 와, 삼초 삼겹살도 아닌데 엄청 세네요, 불이. 저는 지금 산에 갔다 와서 너무 배가 고파서요. 아, 지인분이 사주신 삼겹살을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 불이 너무 센데요?
오, 불이 너무 세다. 오. 아, 김장김치를 얻어왔어요. 김장김치를 얻어왔고요. 감나무집 형님이 <laughs> 밭에서 가져온, 아, 배추고요. 그리고 고기도 지인분께서 주시고, 아, 눈쟁이냉이요. 이렇게 무쳐놨습니다. 양념으로. 어차피 매콤한 애기 때문에 이렇게 무쳐가지고요. 아, 삼겹살하고 먹을 겁니다. 이렇게 잘 구워졌습니다. 아, 너무 배가 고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어, 너무너무 배가 고팠어요. 너무너무 배가 고팠고요. 아, 눈쟁이냉이요. 눈쟁이냉이 얹어놓고 양념, 이게 양념이 어떻게 됐나 모르겠는데, 음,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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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음. 이야, 정말 맛있다. 음. 정말 정말 맛있게 무쳐놨어요. 음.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힌데요. 조금만 해도 되겠어요, 양념이. 아, 입이 터지게 먹어야 돼요, 쌈은요. 음. 와, 정말 맛있어요. 음. 일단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이거 엄청나게 맛있어요. 맛있고, 음, 이거 보세요. 하, 예쁘다. 예뻐요, 지금. 저희 어답산이 온통 이렇게 저희 집잔이, 하, 단풍 들어가는 게 너무 예뻐요. 아, 아름답다. 그 은행나무도 이쁜 거 보세요. 정말 정말 예쁘게 물 들어가네요.